예, 중랑구 41만 중랑구민 여러분, 또 조희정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유동기 구청장님을 비롯한 1300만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면목 38동 망우 3동 지역구를 둔 복지건설위원회 신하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구청장님한테 한 가지에 대해서 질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구청장님 잠깐 나오시죠. 네, 구청장님한테 질의드리기 전에 앞서서 동료 의원들께서 오늘 저의 테마인 소통과 화합에 대해서 두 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크게 질문드릴 것은 없다고 생각하고, 예, 우선 미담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청장님 처음에 제가 질의드렸을 때도 미담을 들려드린 것 같은데, 우리 행복한 미래, 또 살기 좋은 중랑, 이런 슬로건이 있죠. 예, 이것을 한 발 한 발 도약하면서 가는 게 현 집행부 행정부의 행정이 아닌가 본 의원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걸 생각한 동기가 무엇이냐? 이번 행정과 결산을 겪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의원님들이 시정조치 위반 사항에 대해서 한술 더 나아가서 창의력과 모든 면에서 복지시설에서 골고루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창안을 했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공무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래의 희망찬 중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구청장님 한마디 해주시죠.
예, 시의원 나오셔서 또 많이 혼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예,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잘하라는 뜻으로 그렇게 알고 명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되기까지에는 우리 역사에서 유명하신 분이죠. 용장으로 유명하신 이순신 장군이 많은 해전에서 승전보를 올리기에는 그 망루대에서 조총과 화살이 피해갈 수 있도록 용맹을 떨치셨고 지휘를 하셨기 때문에 그 밑에 부하들이 그에 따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우리 청장님 거기에 더 겸비해서 지장과 덕장이 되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부족한 게 많습니다. 제가 참 의원님들 현장을 더 잘 아시고 또 국회의원도 많이 선배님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잘 의견을 경청해 가면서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지장의 덕장까지 갖추라는 말씀 주셨는데요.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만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의원이 느끼기에는 청장님께서는 충분한 그만한 실력을 갖추신 분이라 저는 본인이 생각을 느끼면서 여기에 대해서 질의드리겠습니다. 우리 PPT 자료 좀 한번 띄워주실래요? 흔한 글씨죠? 가화만사성. 가정이 평온하면은 만사가 형통하면서 흔한 말이죠. 하지만 이 말을 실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한쪽에 치우치지 말아야 돼요. 형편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균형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위에 수장께서 얼마나 평온하게 정책을 잘하게 달려있느냐, 여기에 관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의장님, 청장님 생각 어떠십니까?
예, 맞는 말씀입니다. 가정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다는 말씀, 우리 행정기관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도 사실 공무원 가족 여러분들이 우리가 가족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공무원 여러분들도 다 한 가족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형평과 균형, 이 부분을 좀 명심해야 된다는 말씀 저희들이 유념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중랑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변화가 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행정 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근데 우리 청장님께서도 아침 일찍이 봉사 나가시고 청소 봉사 나가시고 중랑 마실에 필드를 뛰면서 현장을 움직이시는 데에 본 의원도 감동을 했습니다. 이거의 최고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청장님.
아, 예.
예.
<laughs> 중랑을 좀 행복하게 만드는 거죠. 삶의 질을 개선하고 먼저 솔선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참으로 과분한 그런 지원을 받고 있어서요. 감사드리고요. 더 노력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예, 이렇게 위해서는 우리 청장님께서는 국민의 소리를 듣고 삶의 질을 높이고 이런 목적으로다가 중랑 마실도 가시고 아침 봉사도 가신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많은 예산을 들여서 문화와 행사를 하고 알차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문화와 체육 행사만 해서는 소통과 화합이 본 의원이 느끼기에는 부족하지 않나. 전 동료 의원께서 질의하신 과정에서 답변을 얻었습니다마는 우리 본의원이 질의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 청장님께서 답변 한마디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목적과 취지와 그다음에 소통이가 화합해서 어떻게 결과가 어땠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소통과 화합이 중요한 가치이고 같이 실천해야 된다는 초의 그 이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실현해 나갈 것인가에 관해서 지금 의견이 다양하게 있는 것인데요. 좀 더 논의해 가면서 의견을 모아가면서 좀 합리적인 방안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지금 실행하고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왕부열 의원님께서 질의하실 때 제가 소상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예, 하여튼 1년 지나오면서 우리가 부족했던 점, 그 점을 보완해서 남은 3년 임기 동안 합리적인 행정을 펼쳐주실 것을 본의원은 당부드립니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또한 행정이나 정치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균형을 51%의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청장님께서는 우리 구민 41만 인구의 대표자이시고 또 18년도 지방선거에 때도 우리가 유권자가 35만입니다. 그 투표수가 몇 명인지 아십니까? 불과 20만이에요. 60% 약. 응? 나머지 우리 국민들은 생활이 바빠서 투표에 참여도 할 수도 없었지만은 정치에 무관심한 이유가 여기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가화만사성입니다. 모든 게 화목하면은 거기에 따라가서 투표도 하고 뭐도 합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의 실물이 나다 보니까 관심이 꺼져가는 겁니다. 이것을 불살라 주실 분이 누구냐? 우리 중랑구 41만의 수장 구청장이 앞으로 변화와 쇄신시켜야 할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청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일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주민 여러분들의 최대한의 의사를 존중해가면서 일해야 되는 게 맞고요. 이 형평과 균형이라는 게 대단히 주관적인 그런 그 개념인데 저희가 어떤 논의를 더 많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의견도 더 많이 나가야 되고 중랑구가 그동안 과연 지난 16년간 형평과 균형이 맞았느냐, 이 부분에 대한 의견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을 바로잡고 또 균형을 잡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균형과 형평을 잡는 그런 과정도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에 아까 말씀하신 51%를 보고 일하느냐, 그것이 합당하지 않다는 데 동의하고요. 사실상 중랑구민 전체의 그런 그 복리와 어떤 행복, 그리고 의사를 존중하는 방향으로 노력해야 된다. 저는 그 부분을 반드시 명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후보님께서 잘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우리 청장께서 자꾸 우리 자 써서 죄송합니다. 제가 그 우리 자를 좀 잘 씁니다. 이것은 왜? 더불어 사는 사회입니다. 제가 예산 결산 특별위원회에서도 우리 의원님 이런 표현을 자주 씁니다. 우연찮게 나옵니다. 안 쓰려고 그래도 그 점 양해 바라면서 우리라는 말이 상당히 좋은 말입니다. 더불어 사는 사회. 지금 청장님께서 아주 긍정적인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부족했지만 1년 동안 부족했지만 내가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서 소통과 화합이 되도록 노력하겠다. 본 의원님께 적용되겠습니까?
예, 더 노력하겠습니다.
다들 지난 16년은 참고하시고 우리가 종교적인 걸 떠나서 108배가 뭐냐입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세 가지입니다. 이것을 36국을 곱했을 때 108배가 나오는 겁니다. 모든 것을 3자를 등졌을 때 좋은 결과를 불러일으키는 만큼 우리, 좀 죄송합니다. 또 우리 자가 또 나오네요. 청장님께서 긍정적이고 중랑의 희망찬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제가 제안하겠습니다. 청장님, 주민을 섬긴다고 하셨죠? 의장님, 주민을 섬긴다고 하셨죠?
예?
주민을 섬긴다고 하셨죠?
당연하죠. 주민을 섬기는 우리 의회가 돼야 되겠죠. 예.
두 분께 제가 제안하겠습니다. 우리 중랑 국민 앞에서 집행부 청장님과 우리 의회 의장님, 국민 앞에서 큰절로다가 협치, 소통, 화합한다는 뜻에서 큰절 한번 올리실 수 있으십니까?
<laughs> 지금 후보님들하고 같이 큰절을 드리자는 말씀인가요?
아니요. 청장님하고 의장님하고 저.
예, 뭐 좋습니다.
예, 저 배석 좀 준비해 주시죠. 중랑 국민 여러분, 이게 소통과 화합의 정치입니다. 아무리 부정적이라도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부정적인 것도 내 긍정적으로 끌어들이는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
청장님하고 저하고는 당은 다릅니다. 의장님도 당이 다릅니다. 하지만은 중랑 구민을 섬기면서 화합과 소통의 정치를 하는 데는 일맥상통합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오늘 의회와 집행부와 손잡고 오직 중랑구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큰 소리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 의회와 집행부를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신하균입니다.
이 중랑구 국민 여러분 잘 모시고 잘 섬기겠습니다.
네, 중랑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힘을 모아서 정성으로 잘 섬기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하균 동료 의원님께서 좋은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아마 우리 중랑구가 더욱더 행복해지고 모든 이 주민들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신하균 의원님, 유경기 구청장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질문하신 의원님들이 질문을 모두 마쳤으므로 오늘 구정에 관한 질문의 건을 종결하고자 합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고 제3차 본회의는 6월 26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아이고.